행복쇼핑 다나와가 온라인을 넘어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다나와 컴퓨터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. 다나와 컴퓨터는 피씨 제품의 구매에서 에이에스까지 소비자 여러분들이 믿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다나와가 인증한 업체로서 이천십사 년 말까지 백이십 개 센터를 개설하여 전국 어디서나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
얼마 전 모 피씨 수리 업체에서 멀쩡한 부품을 물리적인 파손이나 악성 코드를 이용한 방법으로 만 삼천여 명 이십억 원에 대한 부당 수리 비용을 챙겨 저희 업계 관계자들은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.
이런 불안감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저희 다나와 컴퓨터는 구매정보 연동 시스템을 통해 투명한 에이에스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. 다나와에서 구매하신 피씨의 부품 정보를 기록, 관리하여 소비자가 에이에스를 신청하셨을 때 구매하신 각 부품의 정확한 모델명과 보증기간에 대한 정보를 파악함은 물론 추후 변경되는 부품까지도 철저히 전산화하여 관리됩니다. 다나와 에이에스 쿠폰은 최대 이 년간 무상 방문 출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쿠폰이 없는 유상일 경우에도 동일한 문제 발생 시 삼 개월간 무상 출장을 보장합니다.
한마디로 에이에스 과정의 모든 사항을 총괄적으로 기록해 에이에스 과정 중 불미스러운 일을 미연에 방지하는 건데요. 특히 이번 다나와 공식 센터들은 대한민국 각 지역마다 다년간 서비스 품질이 검증된 업체들만 선정하여 소비자분들이 믿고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오랫동안 다나와와 함께하면서 이번 다나와 컴퓨터 인천센터로 지정되어 기쁩니다. 다나와 공식 센터에서는 친절한 제품 상담과 함께 직접 피씨를 보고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약속드립니다. 다나와 컴퓨터는 표준화된 서비스 비용, 정품 자재 사용, 백 퍼센트 해피콜을 통한 사후관리. 이제 전국 어디서나 다나와 컴퓨터 간판이 보인다면 믿고 맡겨주십시오.
다나와가 책임지고 보증하는 다나와 컴퓨터, 이제 믿을 수 있는 오프라인 센터에서 컴퓨터도 구매하시고 에이에스까지 안심하고 맡겨주세요. 앞으로 다나와 컴퓨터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